자, 밑줄 친 대상이 나머지 넷과 다른 것은, 이런 문장은 대부분 어떻게 대상이 여기서는 안젤라가 나왔고요. 소피아가 나왔죠. 대부분은 그래요. 대부분은 여기 두 번째 대상 다음에가 답이었는데 이건 허를 찔렀다. <laughs> 미안하다 여러분. 알겠죠? 구문상 몇 가지만 중요하고 그다지 여기서 나올 것 같지는 않은데 한번 봅시다. 6 months old Angela is sitting in her chair. 자, 생후 6개월 된이죠. 6개월, 생후 6개월 된 안젤라가 is sitting, 앉아 있습니다. 의자에요. During the lunch 동안에요. 그리고 see her bottle on the table. 자, 테이블에 있는 그녀의 어떻게 병을 봅니다. 라는 거죠. 뭐 젖병 같은 거겠죠? She's pretty tired. 자, 누구겠어? 안젤라겠죠? 안젤라가 굉장히 피곤해요. It's been tough day. 굉장히 힘든 날이었네요. And she wants her bottle. 자, 자기 젖병을 원합니다. She look at it. 여기까지야. 자, 그녀는 그걸 바라봐요. 이 그녀도 누구야? 안젤라가 자, 젖병을 바라봤다는 거죠. 주어, 동사, 목적어야. 여기 as는 접속사야. 여기 동그라미. 그녀의 엄마, 여기는 동격이죠. 그녀의 엄마 소피아가 나왔죠. 소피아가 뭐 할 때? 자, 자기에게 음식을 줄 때, 그리고 get more and more frustrated. 여기까지, 여기까지 묶어줘. 여기. 뭐 뭐 할 때, 여기는 when으로 바꿨을 수 있겠다. 알겠죠? 자, 그녀의 엄마 소피아가 자신, 그녀에게, 엔젤라에게 음식을 줄 때 그걸 바라봤다. 그것이 뭐야? 젖병이죠. 그리고 get more and more frustrated. 더욱더 좌절하게 되었다. 자, 좌절하는 거니까 frustrating 아니고 frustrate겠죠? 여기는 보어의 문장이에요. 개시 동사죠. 자, eventually, 결국 she turned away from her mother's spoonful. 엄마의 숟가락을 피하게 됐고요. Arches her back. 등을 구부렸고요. Turn around in her high chair. 자, 높은 의자에서 어떻게 돌렸습니다. 그리고 voices. 자, 소리를 냅니다. As if she's about to cry. 울 것처럼요. 자, 여기서 몇 가지 잡는다면 turns, arches, 여기 그리고 turns around, 그리고 마지막에 and 쳤죠? voices. 다 뭐가 나왔어? S. 알겠죠? 왜? 주어는 뭐니까? she니까. 그래서 등위 접속사 문제. 그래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그리고 마치 그 여자가 be about는 막 뭐뭐 하려 하다 이런 뜻이죠. be about to. 자, be about 막 울려고 하는 것처럼 이렇게 여기까지 잡아주면 되겠어. 여기 문장에서는 뭘 보겠니? 여기 이런 문장들 뭐 등위 접속사 문제 보겠지?
Sophie is clueless. 자, clue는 실마리죠. less가 있으니까 부정이니까 자, 실마리가 없다. 그래서 전혀 모른다 이거죠. 뭐에 대해서? 자, about what Angela wants. 앤젤라가 원하는 것. 자, 여기서도 하나 잡아주는 거 뭐야? 간접 의문이다 이거지. what이지? about의 목적어. 안젤라가 원하는 것. Oh, sorry. 자, 여기 간접 의문도 되고 관계대명사의 목적격이라고 돼. 두 개도 같이 봐야 돼요. 안젤라가 원하는 것 하면 관계대명사고 안젤라가 무엇을 원하는지 하면 간접 의문으로 볼 수도 있겠다. When Sophie happened to look at the table for another reason. 자, 이제 소피에가요. happened to는 우연히 뭐뭐 하다지? 자, 우연히 look at the table, 테이블을 보았을 때 for another reason, 다른 이유로. 자, 여기서 또 다른 이유가 나왔으니까 another겠지. 알겠지? 여러 가지 이유 중에서 또 다른이니까 another야. 여기서 the other나 other 이런 게 나오면 안 되겠죠? 두 번째, another 다음에는 무슨 명사가 나온다? 단수 명사가 나와. 그래서 자, reason이라고 했죠. 물론 reason은 셀 수 없는 명사니까 s가 붙으면 안 되겠죠? another 잡아놓고요. 자, she noticed the bottle on it. 자, 그것에 있는 어떻게 병을 봤다 이거지. 여기서 누가 본 거야? 소피아가 본 거지. That's what you want. 자, 그것이 네가 원하는 거구나 하고 소피아가 말한 거죠. 그리고 give Angela, 앤젤라에게 그녀의 bottle을 주었습니다. Success at last. 마침내 성공했네요. 라는 문장이지. 알겠지? 한 문장 한 문장 잡아가 보니까 어디가 대명사 문장은 앞에 선행사하고 관계야. 알겠지? 이걸 잡아가야 되는 문제지. 이해됐지?